비용 처리를 하려고 하면 사업 관련성뿐만이 아니라 증빙이 있어야 되는데 세금 계산서, 계산서, 신용카드, 체크카드, 현금 영수증 이렇게 4가지가 있어야 비용 처리를 할 수가 있어. 100만 원 현금으로 줬어요 한다고 비용 처리해주면은 다 비용 처리하겠지. 그러니까 우리가 인정되는 증빙을 받아와야 비용 처리를 해주는 건데 그게 총 4가지야. 안 보고.
세금계산서, 계량서, 신용카드, 체크카드, 현금 영수증.
그치. 그러니까 요거를 써야 기본적으로 비용으로 인정되는데 이걸 안 써도 인정해주는 경우가 있어. 시장 같은 데 가면은 영수증 같은 거 종이로 주는 경우 있잖아.
맞아. 철물점 가도 간이 영수증 같은 거 많이 주지.
그치, 그치. 간이 영수증.
어.
그런 거는 건당 3만 원 이하면은 그대로 비용 처리를 할 수 있고, 건당 3만 원이 넘으면은 뭐 증빙을 제대로 안 받았다라고 해서 2% 가산세 부담하고 비용 처리할 수 있거든. 응.
그러면은 간이 영수증인데 <laughs> 내가 100만 원짜리 했다 쳐.
또 꼼수를. 응, 응.
근데 실제로 내가 5만 원을 쓴 거지. 근데 가산세 넣고 해도 어차피 나한테 이득 아니야?
근데 그러면은 그 사람은 우리 간이영수증으로 만약에 5만 원을 받아놓고 100만 원을 신고했잖아. 상대방은 매출이 그만큼 신고돼 있어야 되는 거잖아. 근데 안 돼 있겠지.
안 맞지?
매칭도 시켜.
근데 그런 것들은 세무서에서 다 조사를 하나?
아, 이 사람은 매출로 신고를 했어야 되고 이 사람은 증빙 불비를 했으니까 어디서 한 건지 이체 내역이나 이런 거 줘야 된단 말이야. 그래서 사실 그렇게 하면 안 되지. 자꾸 머리를 굴리려고. <laughs> 그리고 또 그런 거 있어. 사업장 월세를 내는데 임대인들이 세금계산서나 현금영수증 안 주는 경우가 있단 말이야. 그런 경우에는 다른 규정이 있어서 이체 확인증이랑 임대차 계약서 주면은 비용 처리할 수 있어. 부가세 공제는 못 받았어도 종합소득세 할 때는 사무실 월세로 나간 거니까 비용 처리할 수 있고. 간편장부 쓰러 딱 들어가면은 이렇게 필요 경비가 뭐뭐가 있는지가 나온단 말이야. 매출, 원가, 제조비용 이런 것들은 본인이 상품을 팔거나 제품을 제조해서 파는 게 아니라고 하면은 신경 안 써도 되고, 매출액에서 여기 필요경비의 일반 관리비 등 이 부분을 좀 보면 되는데, 급료가 있잖아. 딱 보면 알지. 종업원 급여.
응.
복리후생비라는 계정이 있는데 4대 보험 내는 직원이 있는 경우에 들어가는 비용이야. 근데 사람들이 직원도 한 명도 없는데 복리후생비로 막 돈이 들어가 있고 하면은 이제 나중에 문제 삼을 수 있지. 나도 신고서 보면서 복리후생비 있으면 직원 있어요? 인건비 신고된 거 없는데? 막 물어보는데 아, 모르고 그렇게 했다 하는 경우가 종종 있더라고. 복리후생비는 종업원이 없으면은 들어갈 수 없는 계정이라고 생각하면 되고, 그 다음에 제세공과금 이런 부분도 있는데, 제세공과금은 우리가 사업장을 운영하면 주민세 낸단 말이야. 주민세 사업소분 이런 거 내고 등록면허세.
나도 세무사로 등록해서 등록면허세 낸단 말이지. 자동차세 이런 것도 사업용 자동차 있으면 비용으로 할 수 있고, 그 다음에 직원분 국민연금, 건강보험, 고용보험, 산재보험 이런 것들을 우리가 대신 내준단 말이야. 그런 것들도 이제 사업자의 비용으로 처리할 수 있고, 그다음 내 건강보험도 비용으로 처리할 수 있고, 뭐 전기, 수도, 도시가스 요금 이런 것들도 비용 처리할 수 있어. 그리고 사업장을 임차하면 우리도 여기 임차해서 쓰니까 임차료 비용 처리할 수 있고, 우리도 복합기 이런 거 임대한단 말이야.
음,
그런 것들도 비용으로 처리할 수 있어. 지급이자라는 부분이 있는데 사업하면서 대출을 냈다 라고 하면 이자를 계속해서 냈던 게 있을 거야. 그래서 그런 이자 낸 게 있으면 지급이자 부분에 적어주게 되는 거고, 접대비가 아까 말한 그 경조사비 같은 것들이 들어가는 건데, 내가 거래처 갈 때 선물을 사가.
음,
그런 게 접대비에 들어가는 거고, 우리 거래처에 명절 선물을 보내. 그런 것들도 접대비에 들어가는 거고, 청첩장, 부고장, 초대장 그런 <laughs> 것들이 저기 접대비에 들어가는 거고, 요즘에 카톡 선물하기를 진짜 많이 하잖아.
맞아.
그래서 카톡 선물하기 같은 경우에도 이제 접대비로 반영할 수 있거든. 진짜 거래처에 지출을 했다라고 하면. 그래서 그런 것들 반영되는데, 좀 주의할 점이 프리랜서들이랑 일반 사업자의 접대비 한도가 달라. 프리랜서는 1200, 일반 사업자는 3600. 자기 거 아니라고 약간 졸린 것 같은데. <laughs>
들켰네. 1200, 3600 금액 차이가 너무 큰 것 같아.
아, 프리랜서가 사실 거래처 만나서 접대할 일이 일반 사업자에 비하면 많지 않다라고 보는 것 같아. 그리고 <laughs> 실제 내 접대비를 보면 1200도 사실 되게 많은 거거든? 내가 1년에 이제 사람들을 만나서 접대하는 용도로 쓰는 것들을 보면은 일단 1,000만 원은 안 돼.
직종에 따라서 그게 다르겠구나.
다를 것 같아. 보험 설계사로 내가 또 하는 거 있잖아. 근데 보험 설계사로 접대비 되게 많이 쓰시는 분도 있는데 나는 보험 설계사로서 접대비도 생각보다 많진 않단 말이야. 사람마다 업종마다 좀 다를 수는 있을 것 같아. 연말정산할 때 기부금 세액공제 이런 거 들어가는 거 알아?
응, 알지. 아름다운 재단? 거기다가 이제 기부하면은 올라오지.
기부했어? 근데 이 기부금을 사업자는 세액공제 못 받는단 말이야. 대신에 비용 처리할 수 있어. 전액을 다 비용 처리할 수 있는 건 아니고 한도에 맞게 할 수 있는데 세액공제가 안 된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 비용 처리할 수 있기 때문에 기부도 많이 해서 비용 처리하면 되고, 그 종교 단체에 내는 기부금 같은 경우도 비용 처리할 수 있거든. 그래서 그런 것들도 기부금 영수증 받아서 처리할 수 있어.
근데 종교 단체는 어디 뭐 등록이 돼 있는 곳이어야 돼?
그 고유번호증이나 이런 게 있는 단체여야 되고, 기부금 영수증을 끊어줄 수 있는 곳이어야 돼.
아, 있는 곳이어야 되는구나.
<laughs> 어디 또 <laughs> 어디. <laughs> 그리고 이제 감가상각비 이런 것들은 쉽게 생각하면 뭘 사. 근데 그게 자산 가치가 한 번에 쭉 줄어드는 게 아니라 감가상각된다 얘기하잖아. 차량을 4천만 원짜리를 사면 4천만 원이 바로 비용 처리가 되고 끝나는 게 아니라 4천만 원을 5년에 걸쳐서 나누기 5 하면 800만 원이거든.
음,
800만 원, 800만 원, 800만 원, 800만 원, 800만 원 이렇게 5년 동안 비용 처리하는 게 이제 감가상각. 차량 유지비 같은 경우에는 렌트비, 리스비, 유류비, 보험료, 수선비, 자동차세 뭐 이런 것들 들어가는데, 기본적으로 세무서는 이것도 움직일 때마다 나 어디서 어디 감, 업무용으로 씀, 이거를 쓰는 거를 원해. 근데 이거를 안 쓰잖아, 사람들이.
음,
안 쓰면은 연간 1,500까지 비용 처리해줄게 라고 정해놨어.
그치. 음.
그래서 감가상각비로 처리할 수 있는 게 연간 800만 원이고, 나머지 뭐 유류비, 자동차 보험료, 수선비, 자동차세 이런 걸로 처리할 수 있는 게 700만 원 해서 연간 1,500만 원까지는 그런 일지를 안 써도 비용 처리를 할 수 있어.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물어보는 게 세금 줄이고 싶은데 차 살까요? 이거 진짜 많이 물어보거든. 어떻게 생각해?
어, 배보다 배꼽이 더 큰 거 아니야?
나 똑같이 생각해. 배보다 배꼽이 더 크다고 생각해서 필요하면 사는 건데 세금을 줄이기 위해 산다라고 하면 나는 권장하지 않는단 말이야.
응.
그냥 이 돈 내기 싫으니까 차 살까 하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아.
오늘 궁금한 게 일주일에 쓰면은 뭐 더 해주는 게 있어?
일지를 쓰면은 실제 업무용에 쓴 금액만큼 해주는 거지.
제한이 없어? 쓸 수 있는 게?
예를 들어서 내가 2만 킬로를 달렸어. 근데 19,000킬로는 업무용이에요 라고 증빙을 하면 그 19,000킬로에 들어가기 위해서 쓴 비용들에 대해서 비용 처리해주는 거고, 감가상각비는 무조건 연 800만 원이 한도야. 근데 이것도 약간 구체적으로 들어가면 <laughs> 어려운데, 복식부기 의무자가 아니라 간편장부 대상자라고 하면은 감가상각비를 저렇게 안 해도 되고 뭐 이런 것들은 있어. 그냥 쉽게 통일해서 연간 1,500 정도는 비용 처리되는구나 생각하면 돼, 차량은. 지급수수료랑 소모품비가 사실 계정 중에서 가장 많이 들어가는 계정 중에 하나인데, 지급수수료에는 뭐 프리랜서 인건비 들어갈 수도 있고, 사무실 관리비, 우리한테 주는 세무사 수수료 이런 것들 들어갈 수 있고, 매출이 발생할 때 신용카드 긁으면 신용카드 수수료도 나오거든. 그런 것들 들어갈 수 있고, 우리도 GPT도 쓰고 어도비 막 이런 거 쓰잖아. 그런 것들도 전부 다 지급수수료에 들어갈 수 있고, 통신비, 그다음에 뭔가 프린트했을 때 인쇄비, 상품이나 제품 어디다 맡긴다 그런 거 수수료 줄 수도 있고, 내가 쓰던 게 고장났어. 이번에 우리 재성님이 컴퓨터에 SD카드가 고장나가지고 막 수리한다 했잖아.
어, 맞아, 맞아.
뭐 그런 비용. 그리고 소모품비 같은 경우에는 사무용품 살 때, 그 다음에 뭐 포장비 뭐 이런 것들 들어갈 수 있는데, 여기 내가 쓰고 있는 대부분의 모든 것들이 전부 다 소모품비로 들어갔다가 온 거라고 생각하면 돼. 뭐 키보드, 마우스 이런 것들. 그다음에 운반비. 요즘 택배 보내거나 퀵 보낼 때 이런 것들 있잖아.
음,
나도 보험사 일할 때는 퀵을 되게 많이 보냈는데 퀵 보내는 거 이런 것들도 있고, 그다음 광고비. 광고 안 쓰는 사업자가 많이 없는 것 같아.
요즘에 광고비도 되게 많고 구글 광고비 이런 것들은 해외 결제가 된단 말이야. 세금계산서가 들어오는 경우에는 괜찮은데 만약에 카드로 썼고 세금계산서를 안 받았는데 해외 결제다라고 하면은 엑셀 파일 같은 거 따로 받아서 비용 처리해야 돼. 홈택스에 사업용 신용카드라고 해서 등록을 아무리 해놔도 거기서 불러오는 자료는 국내에서 쓴 자료만 불러온단 말이야. 그래서 해외에서 쓴 자료까지 비용 처리하고 싶으면 엑셀 파일로 다 받아야 돼. 이게 굉장히 많은데 신고서 작성을 했어. 근데 자기가 아무리 생각해도 이거보다 돈을 훨씬 많이 썼다는 거야. 알고 보니까 그 엑셀 파일을 안 줘가지고 빠져 있었던 거지. 그래서 요건 좀 주의해야 되는 거고, 여비교통비는 뭐 교통비, 출장비, 해외 시찰비 이런 건데, 거래처 중에서 실제 미국에 물건을 파는 곳이 있단 말이야. 그분은 진짜 미국에 출장을 가. 그런 것들 여비교통비 가능하겠지. 마지막에 여기 기타, 여기 안 들어간 것들 넣으면 되는데, 원래 이제 복식부기 장부를 쓰면은 되게 항목이 자잘하게 다 나눠져 있어. 근데 여기는 간편하게 쓰다 보니까 항목이 조금 부족하단 말이지. 그래서 내 기준에서 여기서 빠진 것들을 보면은 퇴직급여 이런 것도 빠져 있는 것 같고, 회비들, 우리도 세무사회 회비를 낸단 말이지.
아, 맞아. 투덜투덜 되는 게 이거였지.
아, 그래, 약간 <laughs> 세무사회 회비 좀 많습니다.
<laughs>
오케이. 하고 그다음에 뭐 손해보험료 뭐 이런 것들이 사업용 자산과 관련된 거면 돼. 내 건강보험 이런 거 안 되고. 그다음에 우리 단체 순수보장성 보험 이런 것도 있는데 그런 것들도 되고.
대손금이 뭐야? 처음 들어보네.
우리 거래처 최근에 있었는데 매출이 있어서 세금계산서를 끊었어. 근데 돈을 안 주는 거야. 근데 매출은 계속해서 신고돼 있잖아. 그러면 나는 세금을 더 많이 낸 거잖아. 이게 뭐 중소기업의 외상 매출금이라고 하면은 뭐 한 2년 정도 뒤에 비용 처리를 할 수 있고 이런 규정이 있단 말이야. 그래서 그런 것들이고, 그 다음에 사내근로복지기금, 사업자가 사내근로복지기금 만들어서 돈을 넣거나 하게 되면은 그 부분도 또 비용 처리가 되고. 그래서 기타에는 내가 그냥 다 쓰진 않았지만 저기 들어가지 않은 것들이 들어간다 생각하면 되고, 복식부기 장부를 쓸 때는 좀 더 다양하게 이제 계정 과목 자체를, 요 이름들 자체를 다양하게 해서 만들지. 제대로 좀 구분하기 위해서. 비용 처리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어?
빠져나갈 구멍 같은 것들? 세무서가 알까?
꼼수로 해서 세금을 줄이면은 한 5년 정도 발 뻗고 자지 못한다 생각하면 되지.
아, 그래?
응. 실제로 그렇게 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우리한테는 제대로 본인이 말해주지 않으면 사실 알 길은 없어. 이런 경우가 있어. 나이스 페이먼츠 이렇게 나오잖아. 그러면 뭐 사셨어요? 하면 아, 그거 이거고 사업용 경비예요 라고 말을 하잖아. 영수증 주세요 해. 영수증을 받아. 굉장히 애매한 거지. 예를 들어 에어컨이야. 집에서 쓸 에어컨인지 사업장에서 쓸 에어컨인지 애매하잖아. 근데 사업장에서 쓸 거예요 라고 하면 조사관들 중에서 사진 찍어 보내세요 하는 사람도 있어. 근데 우리는 그렇게까지 요청하진 않다 보니까 일단 믿고 가는 부분도 있는 거지. 그래서 우린 늘 물어봐. 이거 뭐예요? 요즘 자꾸 결제 대행사 이름만 나오고 어디서 산지 나오지 않는 경우가 많아서 세무서에서도 원래는 조금 그래도 넘어갔단 말이야. 근데 이제 결제 대행사 내역 다 가져오라 하더라고, 요즘에는. 조심조심 해야지.
딱 봐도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사업용이에요 이렇게 하게 되면은
그럼 난 얘기해. 우리가 <laughs> 책임질 수 없다. 얘기를 하면서 거기서 증빙을 요청할 수도 있다라고 하고 실제 증빙을 요청하는 경우가 점점 많아지는 것 같아. 어쨌든 비용 처리를 잘 해야 종합소득세 신고할 때 순이익이 적게 들어가고 순이익이 적게 들어가야 합산할 때 좀 세금이 적게 나오겠지. 아까 대출 얘기도 했지만 순이익을 일부러 높여서 신고하는 경우도 있어. 대출이 안 나오니까. 그런 경우는 미리 말해줘. 나는 세금 많이 내도 되니까 비용을 빼겠다 하는데 세금을 덜 내는 건 당연히 <laughs> 세무서에서 막 뭐라 하지만 내가 비용 뺀다고 뭐라 하진 않더라고. 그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다. 일단 비용 처리까지 봤는데 종합소득세 안내문을 다 받았을 거야. 안내문을 어떻게 보고 나는 신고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, 맡겨서 해야 되는지, 내가 스스로 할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을 좀 봐야 될 것 같아.
그건 다음 시간에.
다음 시간에 잠을 좀 깨야 될 것 같아.
오늘은 여기까지.
<laughs>